안녕하세요. 티아의 보이는 공부라디오 시간입니다. 저는 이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할 티아라고 합니다. 공부라디오는 공부를 하시는 모든 분들이 공부라는 소재로 공감을 하고 위로를 받고 또는 공부 자극을 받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집으로 향하는 길, 편안한 공부라디오가 여러분 곁을 함께합니다. 구독 아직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꼭 눌러주시고 편안한 공부라디오 받아보세요. 티아가 영상 제작에 쓰일만한 글을 받고 있는 거 아시나요? 영상들 아래 설명란마다 링크를 걸어두었으니까 클릭해서 꼭 좀 글 좀 보내주세요. 선발 시 기프티콘도 보내드리니까 꼭 한 번씩 보내주세요. 공부라디오는 모두가 함께 만들고 함께 보는 콘텐츠니까요. 오늘 읽어드릴 글은 국잘알 외대생님이 보내주신 글로 지난 일 편에 이은 이 편입니다. 티아가 붙인 제목은 성공하는 기본원칙 여덟 가지 이 편입니다. 일 편에서 서론 부분과 그리고 세 번째 기본 원칙까지 이야기했으니까 이제는 네 번째부터 이야기할게요. 네 번째, 생활의 규칙화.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상과 취침입니다. 학교를 다니는 고삼 학생들은 등교를 위해 당연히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겠지만 독학을 하는 재수생에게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원칙입니다. 만약 일 년 내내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똑같은 시간에 잤다면 이미 반은 성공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매일 똑같은 시간에 자고 똑같은 시간에 잠에 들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루의 입구이자 출구와 같습니다. 얼마를 자느냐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깨어있는 시간이 부족하지 않은 한 잠을 줄이지는 마세요. 깨어있는 시간에만 열심히 한다면 수능을 잘 보는 데는 아무 지장 없습니다. 내 몸이 개운하다고 생각되는 만큼 잠을 자되 꼭 같은 시간에 일어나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어느 정도 취침 시간을 당길 필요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반드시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세요. 그리고 일곱 시 이후에는 웬만하면 아무것도 먹지 마세요. 그 이후에 간식이나 밥을 먹으면 잠도 잘 안 올 수 있고 잠에 들더라도 깊게 자지 못할 수 있습니다. 또 피로도 잘 풀리지 않습니다.
많이 먹어도 상관없고 뭘 먹어도 크게 상관없으니까 다만 일곱 시 이후에는 되도록이면 뭘 먹진 마세요. 국잘알 외대생님께서는 개운한 만큼 자되 매일 똑같은 시간에 자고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야 한다고 하셨네요. 잠으로 아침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좋은 컨디션으로 하루를 알차게 보내라는 뜻으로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 개운할 만큼 자라 했다고 지나치게 많이 자서는 안 되겠죠? 다섯 번째, 체력 관리. 체력 관리를 위해서 웬만하면 영양제를 먹으세요. 몸에 아주 맞지 않는다면 약사나 의사와 상담을 해야겠지만 흔히 약사들이 기본이라고 생각하는 영양제를 오마비라고 하죠. 오메가쓰리, 마그네슘, 비타민 이렇게 세 가지인데 귀찮다면 종합 비타민이라도 챙겨 먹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운동은 필수입니다. 시간을 내서라도 운동을 하세요. 격한 운동까지는 필요 없습니다. 언제라도 좋으니 이십 분이라도 가볍게 달리거나 혹은 잠들기 전에 스트레칭이라도 해주세요. 운동, 운동은 장거리 레이스의 필수니까요. 시간을 내기 힘들다면 짜투리 시간을 활용해보는 건 어떨까요? 학교나 재수학원 등 공부하는 곳으로 갈 때 또는 귀가할 때 이런 짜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가벼운 달리기라도 해보세요. 적당한 운동으로 수능까지 지치지 않는 체력을 만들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올바른 자세 만들기. 공부할 때 독서대나 보조책상을 사용하세요. 뭐 이런 사소한 것까지 신경 쓰냐고 할 수 있지만 성패를 결정하는 것은 디테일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오래 공부하기 위해선 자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자세가 바르지 않으면 척추나 목에 무리가 가고 일자목, 거북목 증상이 와서 심한 편두통에 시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몸이 정상이 아니게 되면 모든 게 귀찮고 하기 싫어져서 정신이 몸을 지배하는 상태가 옵니다. 아무것도 다 하기 싫어집니다. 꼭 바른 자세를 유지하세요. 학교는 그렇다 쳐도 독서실에서 공부할 때는 꼭, 꼭 독서대나 보조 책상을 활용해서 목을 덜 숙인 상태로 허리를 펴고 공부하기를 바랍니다. 바른 자세로 공부해야 오랫동안 공부할 수 있습니다. 올바르지 않은 자세는 신체의 어느 부위가 무리하게 되고 오래 같은 자세로 공부하는 데에 방해가 됩니다. 바른 자세로 공부하는 습관을 꼭 들이세요.
일곱 번째, 노력을 습관화하자. 마음이 급하겠지만 처음부터 많이 욕심내지 말고 유월까지는 하루에 순 공부 시간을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만 채우려고 노력해보세요. 다만 하루도 빠지지 않아야 합니다. 모든 시험은 막판에 열심히 한 사람이 성공합니다. 초, 초반 육 개월을 열 시간 동안 공부하고 후반 육 개월을 일곱 시간 공부한 사람보다 초반 육 개월을 일곱 시간 공부하고 후반 육 개월을 열 시간 공부한 사람이 훨씬 더 높은 성적을 받습니다. 그러니 초반에는 최대한 부담이 덜 가게 공부를 습관으로 만들 수 있게 공부 시간을 조절하세요. 다만 정하신 시간은 반드시 매일 해야 합니다. 고삼은 학교 자습 시간이나 자신과 상관없는 과목의 수업 시간 등을 최대한 활용하려고 시도하세요. 인강을 듣는 것도 공부 시간에 포함시켜도 되지만 인강은 그 두 배의 시간만큼 복습할 시간이 확보될 때 들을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결론은 매일 할 수 있는 만큼의 공부 시간을 준수하되 처음부터 무리하지는 마라. 그리고 나서 유월 이후 공부 시간을 좀 더 늘리고 구월 이후로 공부 시간을 좀 더 늘려서 구월에서 수능까지는 하루 열두 시간 정도 공부할 수 있도록 한다. 다만 중요한 것은 하루도 빼먹지 말고 매일 한다는 것이다. 초반부터 너무 욕심을 내진 말고 초기에는 노력하는 자세를 습관화하라고 하네요. 초기 공부 시간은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으로 하고 점점 늘려가도록 해서 끝에는 하루 열두 시간 정도로 공부하는 것, 이것을 목표로 하고 목표 공부 시간은 매일 지켜나갑시다. 여덟 번째, 휴식과 몰입의 반복. 일 년 내내 이십사 시간 공부만을 하고 살 수는 없습니다. 휴식도 필요하고 보상도 필요합니다. 다만 그 휴식과 보상은 규칙에 의해서 주어져야 합니다. 기분 내킬 때 공부하고 공부 많이 해서 기분 좋으니까 오늘은 쉬고 이래선 안 됩니다. 스스로 자기에게 맞는 규칙을 정하세요. 오십 분을 공부하면 십 분 쉰다. 또는 두 시간 반 공부하면 삼십 분 쉰다. 이런 식으로요. 또 그렇게 열심히 공부했다면 일주일 중 많게는 하루 혹은 반나절 정도는 마음 놓고 놀기를 바랍니다. 다만 어디 먼 곳을 다녀오거나 새로 드라마를 정주행하거나 이런 식은 안 됩니다. 그 다음 공부에 지장을 줄 수 있기 때문이죠.
친구를 만나서 밥을 먹는다든지 영화를 한 편 본다든지 운동을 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놀고 휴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우선순위는 반드시 공부입니다. 먼저 놀고 나중에 공부하면 안 됩니다. 해야 할 양을 다 해놓고 휴식하세요. 그것이 공부에 익숙한 몸을 만들어줄 것이고 시간이 가도 지치지 않게 해줄 것입니다. 공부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보상이나 휴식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반드시 자신만의 규칙을 만들어서 해야 하지요. 국잘알 외대생님이 추천하신 오십 분 공부 십 분 휴식. 이게 저 티아가 그 전에 영상으로 얘기했던 오공일공법입니다. 잠시 오공일공법에 대해서 이야기할게요. 오십 분 공부하고 십 분 쉬려 하는데 일일이 알람 맞추기가 귀찮다면 오공일공법 이거 들으면서 하세요. 영상을 틀어놓고 공부하세요. 티아의 목소리로 오십 분 공부하세요. 십 분 쉬세요. 이렇게 알려드리니까요. 오공일공 이거 들으면서 하세요 영상은 현재 두 가지 모드가 올라가 있습니다. 공부시간, 휴식시간만 알려주는 노토킹 모드와 거기에 가끔 공부를 응원하는 음성이 들어간 으쌰으쌰 모드, 이렇게 두 가지가 있으니까 집중이 잘 되는 날은 조용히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노토킹 모드를 사용하시고요. 공부 잘하고 있는지 누군가가 채찍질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러신다면 으쌰으쌰 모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도서관에서 공부하는 듯한 소리가 들어간 모드, 그리고 책장 넘기는 소리가 들어간 모드 등등 다양한 모드로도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꾸준히 사용해보시고 공부 효율도 높여보세요. 오공일공법의 효과를 더 알고 싶으시다면 티아가 예전에 올렸던 딴짓 없이 공부에만 집중하게 해주는 오공일공법이라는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오공일공법 이야기가 길었네요. 국잘알 외대생님이 보내주신 여덟 가지 기본 원칙은 이렇게 다 전달드렸습니다. 표를 만들어서 매일매일 전부 지키려고 노력해보세요. 이것들을 잘 지켜나간다면 여러분은 반드시 이번에 원하는 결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자신이나 지인의 공부법, 공부사연, 공부수기, 공부소재일기, 공부소재의 감성적인 글 등등을 받고 있습니다. 영상 아랫글에 링크 걸어두었으니까 클릭해서 글을 보내주세요. 영상에 쓰게 되는 글로 선발이 되면 같이 적어주시는 핸드폰 번호로 기프티콘을 보내드려요. 오늘의 공부라디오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수고했어요. 티아가 많이 응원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티아와 친해지는 영상 어떠셨나요? 티아의 영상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제 얼굴 꼭꼭 눌러주시고 구독 꼭 해주세요. 구독은 공짜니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